오늘 이 본문 말씀 안에는 언제나 하나님이 주권자로 등장하세요. 능동적인 주체자로 등장하세요. 근데 반면 사람들이 등장할 때는 어떨까요? 깨뜨리는 거, 망가뜨리는 거, 망치는 것밖에 없어요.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를 파괴할 때만 인간의 행위가 나와요. 하지만 하나님은요, 언제나 회복하시고 구원하시고 심판하심으로 등장하십니다. 하나님만이 온 세상과 인생의 유일한 주권자가 되십니다. 물론 보세요. 제가 찬찬히 한번 설명드릴게요. 심판을 결정하신 분도 하나님, 방주를 지으라고 하신 분도 하나님, 동물들을 모으신 분도 하나님, 동물들을 방주에 들어가게 하신 분도 하나님, 방주의 문을 닫으신 분도 하나님, 비를 내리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비를 멈추신 분도 하나님이세요. 땅 위에 바람이 불게 하고 땅을 마르게 하신 분도 하나님이세요. 방주에서 나오라 하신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노아의 제사를 받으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무지개를 언약의 증표로 주셔서 다시는 물로 세상을 심판하지 않겠다 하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노아에게 아담 같은 직분을 다시 주셨습니다. 어떤 직분이요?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그렇게 명령하신 분도 누구세요? 하나님이십니다. 보세요. 하나님만이 온 세계와 역사의 주인 되십니다. 그래서 방주도 노아가 설계하는 게 아니에요. 깨달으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방주를 설계하세요. 방주의 모든 설계도와 양식은요, 전적으로 누가 주세요? 하나님이 주시는 겁니다. 너는 고페르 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되 그 안에 칸들을 막고 역창을 그 안팎에 칠하라. 내가 만들 방주는 이러하니 길이는 300규빗, 너비는 50규빗, 높이는 30규빗이라. 거기에 창을 내되 위에서부터 한 규빗에 내고 그 문은 옆으로 내고 상중하 3층으로 할지니라. 대략 축구장 3분의 1 정도 되는 너비를 가지고 있어요. 자, 여러분, 하나님이 이 방주의 설계도를 노아에게 주신 이유가 뭘까요? 다만 노아가 이 배를 만드는 조선업의 문외한이라서 그랬을까요?
<laughs> 여러분 맞아요. 그도 맞아요. 공학적 이유도 있긴 있어요. 왜냐면 공학적으로 완전해야만, 그렇죠? 그래야만 수많은 동물들이 탄 상태로 전 지구적인 홍수와 해일을 견딜 수 있겠죠. 그도 맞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방주의 설계도를 주신 이유에는 그보다 중요한 신학적 이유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친히 방주의 설계도를 주심은 구원이 하나님으로부터만 나온다는 사실을 알리시기 위함입니다. 인간의 방법으로는 구원을 얻을 수 없어요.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해야만 인간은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노아가 어떻게 구원을 얻었어요? 방주를 잘 지어서요? 아니면 수영을 잘 해서요? 그도 아니면 갑자기 재계 콩나무처럼 다리가 빡 길어져가지고 지구상에 있는 모든 봉우리보다 머리가 하나 더 커져서 그래서 구원받았나요? 아닙니다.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했기 때문에 구원받았습니다. 이 점이 오늘 말씀의 핵심입니다. 오직 하나님께로부터만 생명이 나오며 오직 하나님께로부터만 구원이 나옵니다. 온 세계의 유일한 크리에이터이자 메이커는 오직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할 때 설계하신 것처럼 구원도 방주도 친히 설계하신 겁니다. 아멘이죠, 여러분. 창조도 하나님의 설계, 구원도 하나님의 설계입니다. 여기에는 사람의 행위나 조건이나 업적이 절대로 포함되지 않습니다. 아무리 노아가 최고의 어떤 조선학적 기술을 가지고 있다고 해도, 국가 공인 방수 방진 기능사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설계하신 대로가 아니면 구원을 얻을 수가 없어요. 오직 구원은 여호와께로만 말미암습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 하나님께서 또 설계도를 주신 적이 또 있었어요. 언제일까요? 바로 성막을 만들 때. 성막과 성전도 하나님이 직접 설계도를 주셨어요. 그 양식대로 만들어야만 의미가 있습니다. 왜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으로만 구원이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방법으로만 제사가 드려질 수 있어요. 다른 불을 드리거나 다른 방법을 취하거나 다른 신을 구한다고 구원이 임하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대로 할 때, 하나님의 설계를 따를 때에만 인간은 구원을 얻을 수 있어요. 사람의 방법, 사람의 계획, 사람의 수와 판단으로는 절대로 구원을 얻을 수 없습니다. 바로 그 사실을 알리시기 위해 하나님이 친히 설계도를 주신 것이죠. 여러분, 이 진리는요, 만고불변의 진리입니다. 사람의 행위가 그 자신을 구원하지 못해요. 오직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는 자만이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다.